약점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약점 해보세요. 약점, 약점. 약점이라는 말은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내가 좀 모자라다, 많이 모자라다. 모자란 것뿐만 아니고 내가 부족하다. 부족한 것뿐만 아니고 모자라고 부족하니까 남들과 비교해서 수준이 떨어지고 많이 뒤떨어져요. 그러니까 이것이 약점이라는 거죠. 자, 여러분, 그러면 우리는 다 약점이 많은 사람인데 바울 같은 사람은 약점이 있는 사람이냐? 과연 우리 기독교를 역설적이라 그렇게 표현합니다. 강한 것 같으면서도 약하고, 약한 것 같으면서도 강하고, 속에 숨어있는 하나님의 어떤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바울은 사울이었을 때는 약함이 없던 사람이에요. 약점이 없던 사람이고 강함만 있던 사람이에요. 인간적으로 사울은 자랑할 것이 너무너무 많았어요. 사람들이 부러워해요. 왜? 유대인, 정통 유대인이면서 로마 사람이고, 다른 사람은 배경이 별로 없는데 사울은 바울이 되기 전에 사울이었을 때는 배경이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이스라엘 사람이면서 로마 사람이고 모든 유대인들이 볼 때 부러움의 대상이에요. 함부로 취급을 못해요. 당시엔 최고의 학문을 가진 가말리엘 이 사람의 문화생으로 들어가 가지고 정말로 지혜롭게 훈련을 많이 받았어요. 그리고 정통 유대인이면 그것뿐만 아니에요. 대제사장이 사울만 보면은 그냥 간도 쓸개도 다 빼줘요. 총회하는 거야, 말 그대로. 자, 대제사장이 총회하면 그걸로 끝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율법에 하나님의 말씀에 완전히 달통하고 정통합니다. 그것만 있느냐? 말씀으로만 정통하면 무미건조할 수도 있어요. 딱딱할 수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울은 아주 열정이 대단해요. 같이 합시다. 열정이 있어야 한다. 막 열정이 턱 심해. 그러니까 핍박자가 되는 거예요. 열정이 있는 사람은 뭐 하나만 딱 건드려주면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어요. 할렐루야. 사모님이 나 열정 보고 나한테 접근했지. 저렇게 그래요, 안 그래요? 응? 저렇게 소극적인 열정 가지고 어떻게 나를 만났을까? 웃자고 하는 얘기입니다. 열정이 막 턱 심했어요. 근데 열정 있는 사람은 거의 대부분 무식한 거 아세요? 해보세요. 열정 있는 사람은 무식하다. 자, 한번 이제 또 질문을 던지, 자기가 좀 열정이 있다고 생각하면 한번 손 들어보세요. 열정이 있다. 진짜 무식하네. 자, 성경도 많이 알고 율법도 정통하고 열정도 있고, 그런데 사울에게는 사람이 별로 안 붙어요. 사람이 별로 안 붙어. 그런데 이 사울이 다마스커스에서 예수님을 만나잖아요. 갑자기 레이저 광선보다 더 강력한 빛이 사울의 눈을 쏴버리니까 3일 동안 장님이 돼버리잖아요. 자, 이 사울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사울아, 사울아, 어찌하여 너는 나를 핍박하느냐. 이거하고 비슷한 사례가 우리나라의 이기풍 목사님이죠. 제주도 제일 먼저 가서 복음을 전한 제주도 선교사 이기풍 목사님이 평양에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물동이 지고 가면, 항아리 물동 지고 가면 돌로 막 다 깨버리고 그러는데, 그날 밤에 이 양반이 예수님의 음성을 들어요. 그분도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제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겉으로 볼 때는 율법에 가말리엘 문하생이고 율법이 정통하고 열심도 있고 뭐 이거 하고 저하고 다 하는 이 자랑거리가 많은데, 하나님은 사울 같은 사람을 바울로 만들기 시작했어요. 가장 큰 자에서 가장 작은 자. 예수를 만나면 우리가 팔자 고치고 잘 나가고 잘 나가고 형통하고 형통하기를 원하는데, 예수를 만나고 나서 바울은 점점 자랑거리가 없어져 가요. 약점만 점점 늘어나는 거예요. 모자라거나 부족해서 남에게 점점 더 뒤떨어져요.
그러니까 바울이 또 당시에 사이비 은사자들이 사이비 말씀을 가르치는 자랑을 했으니까 나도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너희들에게 자랑하는 게 아니고 어리석은 사람으로서 자랑하는 거예요. 어리석은 말 좀 하겠다. 그러니까 자랑을 많이 하는 사람은 예수의 이름으로 말을 하는 것이 아니고 어리석은 자가 되는 거예요. 믿습니까? 자기 경력, 자기 자랑 이런 말을 하면 어리석은 사람이라니까. 못난 사람이야. 근데 바울을 하도 많이 비판하니까 어리석은 사람 입장에서 자기를 이제 자랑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수님 만나니까 사울이 바울이 되고 전혀 가망이 없는 곳에서 시작을 합니다. 예수님 만나고 나니까 자기도 모르게 약점이 자꾸만 늘어납니다. 자기가 10번 핍박했으면 1000번을 핍박을 당해요. 자기가 스데반 집사 한 사람을 돌로 머리를 까게끔 유도했는데 바울은 더 많은 핍박을 받습니다. 나는 율법을 가지고 정통해서 열정을 가지고 했는데 하나님은 바울이 되게 만들어서 넘치도록 수고하게 만들어요. 주일하다가 쓰러지게 만들고 주일하다가 뒤집어지게 만들고, 자기는 한 번 딱 스데반 집사 머리를 까가지고 순교자로 만들었는데 매도 수도 없이 많이 맞게 하셨어요. 다른 사람을 죽게 했는데 자기는 여러 번 죽을 뻔했어요. 40대 하나 감한 매를 예수님은 한 번 맞으셨는데 사도 바울은 5번이나 맞았어요. 5번이나 맞았어요. 그러면 몇 번이에요? 4, 5, 20, 200번에서 몇 번 빼니까 400 한 몇 번 맞는 거야. 태장으로 길게 태장으로 맞고 채찍질도 당하고 침뱉음도 당하고, 하나님은 강함에서 약함으로 점점 점점 바울을 아주 더럽고 추하게 만들어 갔어요. 근데 그게 그렇게 되면 겉사람은 후패하는데 하나님의 능력은 그 속에서 막 더 많이 만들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약한 데서 하나님의 능력이 움직이기 시작해요. 이제는 바울이 완전히 종합병동, 몸 자체가 종합병동이 되고, 몸만 종합병동이 아니에요. 환경 자체가 종합병동이 돼버려요. 그러면서도 교회를 염려하고 아시아 교회를 염려하고 유럽의 교회를 염려하고 교회를 세우는데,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의 약함이 점점 점점 많아지는 것을 바울은 알았어요. 약점이 점점 늘어나는 거야. 내가 하고 싶은 일이 열심히 많은데 주님을 위해서 막 하고 싶은데 주님을 위해서 마음껏 못하는 일이 더 많은 거예요. 육적으로 육체적으로 막 재밌고 즐거운 일을 하려고 했는데 이런 것이 점점 없어지고 고난이 점점 늘어만 갑니다. 매맞을 일이 많아집니다. 누명 쓸 일이 자꾸만 많아집니다. 그것만 있습니까? 외부에서 오는 핍박도 있습니다. 그것만 있습니까? 육체적인 고난이 많이 생기고 너무너무 약해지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약해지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열정, 하나님 향한 열정, 이런 것들이 점점 더 깊어지고 수준이 더 높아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누가 어리광하고 막 욕하고 짜증나고 막 그러면 그런 사람들도 이렇게 용납할 줄 알아요. 누가 실수하고 바른 말하고 막 쑤시는 그런 말해도 주여. 결국에는 왜 그렇게 할까? 고린도서 12장 9절에 그렇게 하지 않으면, 그걸 참지 않으면, 그걸 보고 나도 맞상대해서 막 쑤시고 그러면 하나님의 능력이 약해져 버리고 없어져 버리는데, 주님의 사랑으로 이걸 덮으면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되는 거예요. 고린도서 12장 9절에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봉사를 하고 하나님 능력이 있어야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데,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이 없는 상태에서 하나님 말씀으로 복음을 전하면 무미건조해요. 주둥이만 떠드는 거야. 주둥이만. 말만 앞세우는 거예요. 말만. 주님이 그런 걸 좋아하실까요? 자, 그런데다가 바울은 여러 계시를 많이 받았어요. 삼층천에도 갔다 오고 받은 계시가 너무 커서 차라리 말을 할 수가 없어요. 말하려다가 말을 멈췄어요. 자, 도대체 그 영향력이 어디서 왔는가? 같이 봅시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예요. 할렐루야. 내가 억울한 누명을 쓸 때마다 참으면 그때 능력이 막 만들어지는 거예요. 억울함을 참을 수 있는 능력이 막 생기는 거예요. 할렐루야. 채찍으로 때릴 때마다 견딜 수 있는 은혜가 막 점점 더 커지는 거예요. 아, 비명지르는데 주여.
억울한 누명을 쓰고 침뱉음을 당하는데도 막 은혜가 되는 거예요. 믿습니까? 은혜가 돼요. 은혜가 돼요. 어제 나한테 천안의 무기수가 나한테 편지를 보내왔어요. 사랑하는 목사님, 또 믿음의 아버지요, 뭐 이래가면서 막 편지를 막 보내왔어요. 두 번째 편지를 보냅니다. 나는 사회에서 큰 죄를 지었고 무기징역을 받아서 감옥에서 내가 지금 나갈 수도 없고 오직 성경만 읽고 기도만 하고 이러는데, 누가 내가 너에게 불세례를 주노라, 이 책을 1권에서부터 6권까지 선물해 줬다는 거예요. 아마 교도관 집사님이 그랬는데 전에 그쪽에서 어떤 교도관이 와가지고 은혜를 받고 그 책을 사가지고 왔는데 아마 안에 넣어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제 책을 읽고 거기 안에서 사형수, 무기수, 몇십 년 동안 감옥에 있는 영혼들이 책을 막 열심히 읽나 봐요. 그 책을 읽고 이 귀신들의 정체를 더 폭로하고 세상에 성경에 없는 이런 내용들, 이런 엄청난 내용들인데 그럼 내가 귀신에게 속았네 그러면서 편지를 막 몇 장씩 써가지고 봐. 사랑하는 목사님, 나도 그런 능력을 체험하고 그런 은혜를 받고 싶습니다. 내가 진작 알았더라면 내가 이런 데 오지도 않았을 텐데. 목사님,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그리고 천안에 오시면 저를 한 번만 만나주세요. 영적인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우리 어머니, 치매 걸린 어머니, 우리 누이, 우리 남동생, 형, 식구들을 쭉 나열하면서 반드시 예수 믿고 구원받아야 목사님 교회를 어떻게라도 연결해서 성령 체험을 하고 성령의 불도 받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막 절절하게 편지를 썼어요. 보니까 나이는 좀 상당히 젊어 보여. 아무리 못해도 한 20, 30대인 것 같아요. 얼마나 흉악한 죄를 저질러서 무기수가 되었는지 모르지만 막 마음이 가요. 자, 예수를 안 믿었다라면 자랑거리가 굉장히 많았을 텐데 예수를 믿고 나서 사도 바울은 약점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 약점이 날마다 날마다 약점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축복의 약점이에요. 나를 천국으로 인도하는 약점이에요. 할렐루야.
주님을 만나면 만날수록, 기도하면 기도할수록 시험이 오는데 이 시험이 시험 한 가지만 해도 감당을 못해요. 말할 수 없는 핍박이 있었어요. 그럼에도 감사가 나오고 옥에 많이 갇히고 수고하고 잠 못 자고 강의 위험, 강도의 위험, 세 번 태장으로 만나서 길게 때리는 걸 말하는 거야. 엉덩이를 하나요, 팍! 둘이요, 팍! 곤장을 치듯이 율법에 근거해서 때려요. 당시에는요, 대제사장의 집에는 사람을 죽일 수도 있어요. 율법에 의거해서 율법에서 벗어났다, 기독교인들이다, 잡혀왔다, 그러면 대제사장 집에는 지하 3층 4층 5층 토굴로 굴을 파가지고 밤새가 아니라 죽을 때까지 감옥에다 넣어놓은 그런 감옥들이 정말 많았어요. 그런데 로마 사람에게는 때릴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그런 고난을 많이 겪습니다. 일주일 깊음 속에 흑암 속에서 있기도 하고, 이번에 이스라엘을 가면은 우리가 선발대로 가기 때문에 가서 광야에도 한번 가보고, 우리가 전에 쿰란 동굴은 못 가봤는데 쿰란 동굴에 사해사본이 발견이 됐는데, 양을 치는 목자들이 돌멩이를 심심해서 저 까만 구멍이 있는데 돌을 하나 던졌는데 돌에 맞고 항아리 깨지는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든 가보니까 거기에서 사해사본이 발견이 됐거든. 로마가 막 쳐들어오니까 당시에 바리새파, 사두개파, 바리새파와 사두개파, 바리새인들은 부활이 있다는 것을 믿는 사람들이고 사두개파는 부활이 없다고 믿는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이 유대인이 영성이 대단해요. 또 하나의 파가 있었는데 그거는 에세네파라고, 바리새인들이나 사두개인들의 경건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이 사람들은 굉장히 신비로워요. 근데 핍박을 피해서 광야로 도망가가지고 동굴에서 자기들이 금욕생활하고 금식하고 기도하다가 거기서 죽고요. 그래서 성경을 필사를 했어요. 성경을 막 가죽에다가 성경을 다 적었어요. 그래가지고 이것을 보관을 하자. 항아리에다 보관을 했어요. 그런데 이제 그곳에서 벌써 한 몇천 년이 지나고 나니까 나중에 그게 발견이 됐어요. 한 목동에서 발견이 됐어요.
자, 이렇게 사도 바울은 정말로 많은 고난과 시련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예수를 만나고 난 다음에 자기의 약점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 약점이 늘면 늘수록, 고난을 받으면 받을수록 하나님의 능력이 더 독창적인 능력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같이 합시다. 고난은 새로운 능력이다. 그래서 고린도서 11장 21절 22절 쭉 보면 바울이 자랑을 하는데 그 자랑이 그냥 자랑이 아니고 빛이 바랜 자랑이야. 자랑할 만한 것이 없어요. 소용이 없어요. 내가 주님에서 헌신한 모든 것들이 다 소용이 없다. 다만 하나님 나라에 가면 하나님이 다 이 모든 것을 다 갚아주신다. 할렐루야. 그래서 바울은 빛바랜 자랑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왜 하나님께서는 주의 종들을 이렇게 연약함 속에서 가두고 그렇게 하셨나? 일종의 안전장치라고 보면 돼요. 만약에 총을 쏘는데 안전장치가 풀어지면 방아쇠 총알이 수시로 나갈 수 있거든요. 실수하면 사람을 죽일 수 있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고난을 허락하신 이유는 이런 고난이 오지 않으면 바울은 타락할 수 있다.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시험이 오고 어느 날 갑자기 고난이나 어떤 문제가 생기면 우리는 하나님께 엎드려서 기도하고 하나님께 더욱더 의지하기 때문에 겸손하게 되고 주님 나라에 한 발짝 한 발짝 가까이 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까? 네. 자, 그래서 바울 당시에 많은 고난이 있었어요. 자, 그러면서도 바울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 것을 또 느꼈어요. 고린도서 12장 9절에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이 모든 것들은 고난이 오는 이유, 여러 가지 많은 시험이 있는 이유는 뭐냐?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항상 머물게 있다. 같이 합시다. 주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머물게 해야 한다. 할렐루야. 그래서 역설적인 거꾸로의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고 사단에게 하나님은 육체를 내어줬어요. 사단에게 육체를 내어주면 이제 사단이 우리 육체를 가지고 마음껏 장난질합니다. 쑤시기도 하고 괴롭히기도 하고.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이스라엘의 그 내려오는 그 이야기, 다리가 O자 다리, 안짱다리, 네, 안짱다리. 그래서 제대로 걷지도 못하고 어기적 어기적 그렇다고. 또 사도 바울은 머리가 대머리고, 그리고 바울은 또 어떻게? 눈에 눈곱이 항상 끼어서, 그 뭐라 그러죠 그게? 안질. 안질이 있어서 눈곱 끼지, 키 적지, 머리 대머리지, 안장 오자형 다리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계로 돌아다니면서 계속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근데 또 설교는 또 기가 막혀 또 달변가예요. 그런데 이것도 하나님은 그렇게 잘한 설교도 유창하게 하지 못하게 나중에 하시는 거예요. 어떤 종류의 지식인들과 싸워서 얼마든지 이론으로 이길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렇게 하게 또 놔두시잖아요. 그리고 나중에 십자가에 달린 예수만 전한다고 그랬어요. 복음만 전한다고 그랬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능력이 나타나고요. 능력이 나타난 거 하나님 말씀을 잘 전했어요. 자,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내가 자랑할 것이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주님 나라에 가면 더 많은 성도들을 영혼들 앞에서 자랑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바울이 아무것도 자랑할 것이 없다고 말을 하면서 생각을 하니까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무시했는지 몰라요. 자, 그런데 율법을 그렇게 많이 알고 있으면서도 바울은 율법에 정통하지 않은 것처럼 말을 하는 거예요. 근데 제대로 말씀을 전하면 율법을 다 풀어버리고 영적인 메시지도 다 풀어버리고 은사도 다 통달해버리고 하늘의 신령한 은사 모든 것들을 다 가지고 있던 사람이 누구냐? 사도 바울이에요. 자, 그래서 하나님은 자기의 강점을 하나님은 약점으로 만드시고, 이 약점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 바울을 아주 성숙하게 만들어서 하나님의 종으로 이끌어 가십니다. 예수님의 12 제자가 있지만 바울을 못 따라갑니다. 그들도 나름대로 핍박을 받지만 바울이 고난당하고 핍박받는 것에 비하면 세 발의 피예요. 그래서 바울은 더 깊은 영적인 경지에 들어가기도 하고 은혜의 체험을 많이 했습니다. 하나님은 강함도 약해지게 할 수 있고 약함도 강해지게 할 수 있다. 이 사실을 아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약점을 하나님은 강력하게 잡아서 쓰시기도 하고요. 우리가 지나치게 강하고 성격이 강하고 부딪히면 하나님은 부셔뜨립니다. 저도 얼마나 하나님이 나를 부셔뜨리는지 몰라요. 아직도 덜 부서져서 지금 스트레스 많이 받는데, 내가 아무리 열정을 가지고 열심히 노력을 해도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교차로에 신호가 있으면 신호 따라서 천천히 방향을 잡고 해야 되는 거거든. 하나님이 망신을 당하게 하면 망신을 당해야 되고. 나도 이게 주님의 교회를, 주님, 제가 요새 기도하는 게, 주님 빚을 내서라도 하는 게 주님의 뜻입니까? 그럼 내가 빚을 내겠습니다. 근데 빚을 내라는 그런 사인도 없고 징조도 안 되고, 제1금융권 제2금융권에서 목사님 이런 건물, 목사님이 가고 싶어하는 건물 우리가 몇십 프로 몇십 프로 몇 프로 몇 프로 몇 프로 융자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세요. 그래서 그렇게 하면요, 그 다음날 그 사람들이 안 나와. 아니 전날까지도 융자 해준다고 그랬는데 잔뜩 기대하고 가면 계획이 어긋나요. 잠깐만요 목사님 바빠서요, 나중에요, 조금 며칠 있다가요, 하루 있다가 이틀 있다가. 그래도 잔뜩 기다렸다가 또 가면 안 만나죠. 70% 나옵니다. 60% 나옵니다. 아, 그러면 70% 나오면 잔머리를 또 굴려요. 아, 융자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 집을 주셨으니까 나머지 집은 우리 집을 좀 융자해야 되겠다. 그래서 집 보러 온 사람들이 갑자기 또 생겨서 막 주여 기도해서 집 보러 온 사람이 있나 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그러면 싹 보고 수영장이 있어요 없어요? 아니 난데없이 무슨 수영장이야 집 안에. 무슨 집에 수영장이 있어. 단독주택에도 뭐 있는 집도 있지만 별의별 사람이 다 있어요. 그러니까 또 성도들이 또 경비하고 또 그 뭐 싸웠다 그러고 주차하는 것 때문에 그러고, 어떨 때는 1층도 보세요. 문을 잠궈버렸다가 자기들 공사하다 또 문을 열었다가 문 잠궈, 자기들 마음대로 문 잠그고 열고 그러면 우리는 당황하잖아요. 언제까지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막판에 코너로 막 몰아가시는지 마음이 이랬다 저랬다 이랬다 저랬다. 이꼴 보기 싫어서 그냥 그래서 와서 인사 좀 하려고 그러면 경비가요 옆으로 세버려요. 아유 수고하십니다. 그러면 이렇게 간다니까. 1층 식당은 11시에 끝나든 12시에 끝나든 자기 끝나는 시간에는 문 안 잠궈 놓고 아무 상관없이 그렇게 잘해주면서 교회만 이렇게 핍박을 해요. 그게 제가 머리가 안 빠져요? 주님께서 언제까지 이렇게 스트레스 받게 하실까? 중요한 거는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나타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끝까지 기도하시고 힘내서 하나님의 역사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하나님께서 은혜를 쏟아부어서 사용하여 써주시옵소서. 우리의 약점이 강점이 되는 날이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기도가 빛을 발할 날이 올 줄로 믿습니다. 내가 너희들에게 불담이 되어지고 불생각이 되리라고 말씀하신 스가랴에게 주신 그 말씀 우리에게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큰 산아 내가 무엇이냐, 주님의 귀 앞에 평지가 되리라. 아멘. 크게 합시다. 하나님의 기적과 능력이 나타나기 원합니다. 성도들의 기도가 한 땀 한 땀, 한 기도 한 기도가 모여서 강력한 불세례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고, 물질을 끌어오는 기도가 되게 하시며, 기적을 부르는 기도가 되게 하시고, 역사가 나타나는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며, 전 세계 물건이 날개 달아서 이곳으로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